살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크지, 이게 들어가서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느낌을 처음에 딱 받진 않거든요. 왜 당장에 이 사람이 위험하니까 우리는 구조를 하러 가는 입장이고 우리가 구조를 안 하면은 더 이상 구조할 사람이 없다, 약간 이런 마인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런 사명감 때문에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.
저도 무조건 들어갈 것 같아요. 뭐 위험한 상황이라도 일단은 사람, 앞- 사람이 앞에서 살려주세요 하고 있는데 어떻게 뭐 가만히 제 몸 아끼자고 가만히 있겠어요. 저희 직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들어가려고 했었, 했었을 겁니다.
전국의 해양경찰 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뭐 호정이 형님처럼 분명히 들어갔을 갔을 거고 그 뒤에는 이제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마음을 생각하면 되게 무섭고 두려운 건 사실인데 제가 선택한 직업이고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제 역할에 맞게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